여기는 도심한복판에 위치한 상당히 낭만이 있는 집인데요. 오늘은 23년 전통의 살바란 고깃집에 이어 40년 전통의 즉석떡볶이집까지 1, 2차로 달려볼 겁니다. 회사 때려치고 싶을 때 가기 딱 좋은 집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새끼입니다. 오늘 1차로 소개해드릴 집은 공동역과 애호개역 사이에 한결의 신문 건물 앞에 있는 원조 마포껍데기 집입니다. 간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제 쓰러질지 몰라 찾아와 봤고요 외관에 이어 식당 분위기를 보시면 이거 완전히 양복주머니 한 켠에 사표를 넣은 채로 입장해야 할 분위기입니다. 보통 사연 가지고는 범접하기 힘든 분위기라고 볼수있고요 참고로 여기는 각종 드라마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미생의 장. 그래도 지금 제가 봤을 때 주머니에 사표 있습니다. 이런 사연 있는 아재들 사이에서 술맛 제대로 올라오는 현장 바로 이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메뉴판도 쓰러지기 직전에다가 얼마인지도 모르겠고요. 대략적으로 8 0 0 0 원에서 만원 초반대까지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먼저 밑반찬이 상당히 구수한 느낌으로다가 깔립니다. 시골 밥상이 따로 없고요. 그리고 이 무김치가 정말 제대로 묵혔다고 볼수 있습니다. 냄새부터가 지금 서울 도심 한복판의 식당이 맞나 싶습니다. 거기에다 거의 밭에서 바로 따온 듯한 날것의 느낌의 쌈을 내어 주셨고요. 그리고 불도 가스가 아닌 연탄을 쓰십니다. 식당 분위기며 음식 스타일이 거의 7,80년대 감성이 아닐까 싶지만 놀랍게도 1999년도에 나름 최근에 개업한 식당이에요. 이 정도면 개업할 당시에 이미 레트로 스타일이 아닐까 싶고요 일단 소금구이부터 시작해볼게요. 그리고 예전에 여기를 왔을 때는 확실히 연령대가 주임원사급이었습니다. 근데 요즘 보면은 이런 노포를 가도 젊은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회사에 사표 쓸 나이가 아닌 분들은 알바라도 때려친다는 마인드로 오시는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맛이 있습니다. 이제 연탄불에 잘 익은 투박한 스타일의 소금구이 한 점. 솔직히 이 분위기에 맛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번에는 돼지갈비도 구워볼 거고요. 도시만복판에 이런 집을 같이 간다는 것 자체가 보통 사이에서 가는 건 아닐 겁니다. 이런 분위기는 소박하게 소주 한잔할수 있는 정말 편안한 사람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올 얘기를 나눌 수 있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제가 봤을 때 직장 상사와 여길 오는 거는 드라마 제작진들이 조금 현실을 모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연탄 향 오지게 입힌 돼지갈비 한 잔. 상당히 맛이 있었구요 이어지는 서비스 된장찌개 두부가 오지게 푸짐한거 보십시오 참고로 리필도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내용물도 상당히 푸짐하면서 맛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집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세요 중간중간에 필요한거 없는지 여쭤보시고 계속해서 이 집에서 굉장히 따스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연탄불이 따스해서 그런걸지도 모르겠구요 사실상 요즘같이 살발하게 추운 날에 연탄불 옆에 앉아만 있어도 술맛이 저절로 올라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어지는 돼지지 껍데기 메뉴 참고로 이집 간판이 마포 껍데기 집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집에서 필수로 주문해야 할 메뉴라고 볼수 있고요 맛은 말에 뭐합니까 연탄볼에다가 쫀득한 게 무조건 맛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다양한 메뉴들을 많이 보여 드리는데 사실 여러 번갔 었을 때 그동안 먹었었던 메뉴들을 한 번에 보여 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보니까 이 집에서 이것저것 참 다양하게 많이 먹고 다녔네요 아까 제가 여기는 회사 때려치고 싶을 때 오기 딱 좋은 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랬던지. 하루 이틀이 아니었던 점. 그런 점에서 보면 이집 메뉴는 다 먹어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이제 2차로 넘어가기 전에 간략하게 총평을 드리자면 여러모로 이 집의 정겨운 분위기가 연말을 따스하게 보내기 좋지 않나 싶고요. 드라마 속 촬영 장소로도 상당히 자주 등장하는 도심 한복판 특색 있는 식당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메뉴판을 다시 봐도 제가 먹은 게 얼마인지는 모르겠고요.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여행은 계속 이어집니다. 사실상 바로 이어졌다고 볼수 있고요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집은 공동역 8번 출구에서 도보로 7분 거리에 있는 다락이라는 집입니다 1차로 했던 집이랑 머지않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묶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마포의 떡볶이 골목에서 소주를 파는 귀한 즉석떡볶이 집이고요 참고로 40년도 넘은 아주 살발한 역사가 있는 집입니다 가격대는 상당히 저렴하다고 볼수 있고요 2차로 오기에는 더할 나위 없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으로 이 처로 많이 가는 호프집들 대신에 이런 즉석떡볶이집에서 소주를 한다는건 내공이 어느정도 찼다고 봅니다. 이거는 어느정도 삶이 고달파야 나오는 바이브입니다. 보시면은 즉석떡볶이지만 사실상 전골에 가까운 떡볶이이고요 국물도 칼칼한게 소주안주로는 상당히 훌륭하다고 볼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하지만은 즉석떡볶이집은 또 많이 찾아다니는 편은 아닌데요 하지만 술안주 느낌으로다가 노포 감성 지대로 즐기기엔 이만한 즉석떡볶이집은 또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식당이 9시까지 제한이다 보니까 사실 2차까지 가기도 쉽지 않으실 겁니다. 저같이 퇴근하고 환전하는 직장인들에게는 9시는 사실상 먹다가 식당에서 쫓겨난다고 볼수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영상도 식당에서 쫓겨나는 느낌으로다가 급하게 셔터 내려보겠습니다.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서울 여행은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